여러분 안녕하세요, 단브입니다. 안녕. 여러분, 여기는 지금 주방인데요. 제가 주방에 왜 왔을까요? 먹으려고요. <laughs> 맛있는 걸 먹으려고 지금 여기 왔는데요. 여러분, 제가 왜 갑자기 맛있는 걸 먹으려고 하냐면 어, 먹어도 돼요. 먹을 만한 이유가 있기 때문에 제가 지금 먹으려고 하거든요. 어, 제가 어저께 이제 옛날 영상들 중에서 뭐 좀 찾으려고 이제 제가 올렸던 영상들을 살펴보는 와중에 이거를 찾았어요. 진짜 이 지금 또 같은 옷이거든요, 여러분. 이 지금 제가 이 옷을 입고 왔어요. 근데 이 모습을 보는데 아, 충격과 공포 호러물 그 자체였어요. 음. 이, 이때가 작년 이맘때쯤이었거든요. 십이월 달쯤이었는데 이 사진을 이, 이거를 보고 이렇게, 이렇게 으아? 이러면서 이제 놀라가지고 이제 캡처를 해, 일단 했긴 했는데, 이제 오늘 이제 하루 종일 이 사진을 몇 번 보면서 느꼈던 게 뭐냐면 너무 대견한 거예요. 물론 속도는 느리지만 어쨌든 혼자서 아무의 도움도 없이 집에서 혼자 이렇게 성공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렇게 좀 누가 봐도 이, 이, 이 사진이랑 지금 이 모습이 달라졌으니까 이렇게 열심히 노력을 해가지고 살을 뺐구나. 기특하고 자랑스럽고 예쁘고 해가지고 맛있는 거 먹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의 메뉴는요. 네, 여러분, 이게 <laughs> 통족발인데요. 어, 족발은 살 안 찌는 거 알죠? 족발은 건강한 음식인 거 알, 아시죠? 그렇게 저를 위로하면서 이제 통족발을 먹을 건데요. 제가 예전에 생닭을 손질, 어, 손 시려. 생닭을 손질한 적도 있는데 이 통족발은 또 이렇게 제가 보여드리게 됐네요. 이게 사실 제가 한번 먹어본 적이 있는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영상에 한번 이거 먹는 거 찍어봐야지 라고 생각을 하다가 오늘 이게 기특한 저를 위해서 이거를 이제 먹으려고 합니다. 어, 이거, 어, 통족발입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그럼 한번 이 친구를 한번 잘라봅시다. 어, 어디서부터 어떻게 뭘 해야 되지?
여러분, 이거 난 다이어트 왕이 될 거라고! <laughs> 내가 딱 보니까 루피가 어떻게 이렇게 큰 고기를 먹었나 했는데 이걸 먹었었네. 어, 그쵸 여러분? 어, 갑자기 족발집 사장이 된 것 같은 느낌이야. 잘 골라냈죠? 약간 칼질에 소질이 있는 것 같아. 여러분, 제가 지금 이렇게 먹으려고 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내가 칼로 도려내지 못한 살코기를 찾아내고 있는 중이에요. <laughs> 자, 이제 이런 커다란 살코기들을 조금 다듬어서 잘라주도록 할게요. 짠! 이렇게 아까 그 커다랗던 것들을 이렇게 잘라주었어요. 이제 여기다가 이제 이거는 뽀시래기들. <laughs> 이제 여기 이렇게 불 올리고 먹을 만큼만 삶아주도록 할까요? 살코기랑 여기 콜라겐 이렇게. 짠! 이렇게 이렇게 삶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만큼 남은 거는 또 이제 놔뒀다가 쟁겨놨다가 먹어야지요. 여러분, 밥 한 번 먹기 정말 힘드네요. 와, 일단 이렇게 족발을 삶아왔고요. 이거 제가 만든 부추 겉절이 같은 뭐 뭐시기. 어, 침 나와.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너무, 너무 힘들어. 오, 이거 적당한 살코기와 콜라겐이 붙어있는 이렇게.
음, 음, 엄청 부드러워. 제가 여기 김치도 들고 왔거든요. 김치에다가도 한번 먹어볼게요. 이렇게. 와우. 여기를 띄워놓고 먹어야겠다. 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오늘 이걸 먹는 이유는 단브 충분히 먹을 가치가 있다. 그렇게 먹는 겁니다. <laughs> 이렇게. 와. 저는 이때 당시 영상 올린 게 한 얼마 안 됐었거든요. 한 세 번째 영상인가 두 번째 영상인가 그런데 편집을 하면서도 이 모습이 가장 <clears throat> 예쁜 모습만 편집을 하잖아요. 내가 봤을 때 진짜 뭐 지금 이렇게 막 찐 사, 찐 그 모습을 막 <clears throat> 일부러 올리진 않을 거 아니에요. 이거는 정말 내가 봤을 때 예쁜 모습을 편집한 거고 괜찮은 모습만 이렇게 올렸던 거 아니겠어요? 근데 모습이 이랬다니 놀라, 놀랍습니다. 왜 저 당시 때는 몰랐을까? 진짜 가장 기특한 게 뭐냐면 아무의 도움도 없이 집에서 혼자서 했다는 거예요. 아직 저는 항상 말하지만 저는 성공을 바라보거나 몸무게 몇 킬로까지 빼야지 이런 목표가 없거든요. 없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천천히 내가 그냥 내 삶에서 빼려고 노력하고 운동하려고 노력하고 식단 지키려고 노력을 하다 보니까 이런 결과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노력들이 있으니까 결과가 자연스럽게 따라오니까 어느 날 나, 내 자신을 딱 봤을 때 이렇게 변해 있고 달라진 모습을 보, 보는 게 가장 뿌듯한 것 같아요. 와우. 이번에 이렇게 김치랑 족발. 음.
제가 여러분 <laughs> 이 모습이 제가 너무 충격적이라서 제 육 년지기한테 제 육 년지기랑 가족톡에 이제 이 사진을 올렸어요. <laughs> 육 년지기가 <laughs> 풍선이냐고. 아니 근데 약간 저의 이 이쪽 이 부분이랑 가슴 쪽에 누가 바람을 집어넣었나요? 음, 어떻게 이렇게까지 불, 불죠? 이제 저희 엄마는 이제, 이제 이 사진을 보시더니 볼록, 볼록 렌즈를 적용한 거냐며 이렇게 말씀해 주시더군요. <laughs> 네, 여러분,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어, 단브가 단브 스스로를 칭찬해주는 의미로다가 통족발을 한번 먹어보았는데요. <laughs> 시간이 어느덧 진짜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 일 년이 다 돼가요. 십이월 이십칠일이 제가 딱 처음 영상 올린 날이거든요. 이렇게 단브가 여기에서 머리가 이 정도에서 여기까지 길 정도의 시간이 지났고 또 여러 시간들을 보내면서 여러 영상들을 찍고 편집하고 올리면서 많은 게 변했네요. 저의 마음이나 생각이나 몸이나 어, 그런 것들이 많이 변한 것 같아. 음. 아니 근데 누가 진짜 여기 안에 쿠션 넣었냐고요. 누구야 나와요 쿠션 넣은 사람. 그냥 뿌듯하고 그냥 참 내가 과거에 이랬구나 싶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또 불이 나게 영상을 한번 찍어보았습니다. <laughs> 족발도 맛있게 먹었고, 어, 기분 좋게 먹었고, 어, 또 으쌰으쌰 하는 의미로다가 이렇게 한번 영상 만들어봤습니다. 여러분 보시고 단브 칭찬 많이 해주세요. 또 이렇게 한 번씩 과거에 저를 마주치면서, 어, 지금 현재의 단브가 미래의 단브가 더 힘을 얻, 얻는 것 같아요. 와, 난 할 수 있고 해왔고 하겠구나 약간 이런 식으로 말이죠. 그래서 더 오늘도 더 힘을 얻고 더 용기를 얻고 갑니다. 그 가운데 여러분들이 항상 있어주셔가지고 너무너무 감사해요. 저한테는 진짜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시는 거고, 어, 제가 포기하지 않도록. 저는 누가 바로 제 옆에서 이렇게 붙잡아주거나 이끌어준 사람이 없잖아요. 근데 이제 저를 이끌어주고 제가 포기하고 싶을 때마다 저를 붙잡아주시는 거는 여러분들인 거죠. 그래서 항상 저를 붙잡아주시고 이끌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진짜 누가 딱 봐도 고도비만 딱 탈출, 단브? 할 수 있도록 <laughs> 그렇게 더 열심히 노력하는 단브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에도 찾아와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어, 다음번 영상에는 제가 더 건강하고 멋지고 아름다운 모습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